할 건데요. 여기 손이 닿이는지 안 닿이는지 확인을 하, 하셔야 돼요. 우마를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팔이 안 닿이면 나중에 이 팔이 안 닿여서 힘들어요. 이건 앞뒤 구분 없이 이렇게 펼치시면 돼요.
음.
날개는 없습니다. 여기는.
음. 실크는 무조건 없나요, 선생님? 아.
예, 무조건 실크는 없어요. 힘드시면 밑에서 풀고 올라가셔도 되는데 풀고 올라갈게요. 푸는 방법은 여기에 벽지를 올려놓고 밖으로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앞에 거를 푸시면 돼요. 자, 손을 돌려서 어깨만큼 좁게 잡으시고 왼손을 안으로 넣고 오른손 안으로 넣고 왼손을 앞으로 조금만 더 당기세요. 그리고 여기를 붙이고 왼손을 앞으로
좀.
이렇게 한 상태에서 솔을 꺼내고 여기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안 떨어지게. 자, 손을 앞으로 당기고 팔이 이렇게 닿이게 여기를 붙여주시고 손을 이렇게 여기를 올려 붙여주세요. 이런 상태에서 여기를 먼저 잘라 주셔야 돼요. 칼 주세요. 여기를 안 잘라 주시면 벽지가 자꾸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이 상태로 해 놓으시고 이렇게 청소가 안 되어 있으니까 자꾸 떨어져요. 벽지를 가재단을 해주세요. 이런 거는 잘라 주셔야 더 이상 무게 때문에 안 떨어져요.
숨 죽이고, 숨 죽일 때는 여기 붙었던 거를 떼셔야 돼요. 오 밀리미터 헤라에. 팔 여기 닿이는 데까지만 하세요. 안 그러면 다치니까. 천천히. 청소가 안 돼서 잘 안 나와요. 이렇게 칼날 자르시고 여기를 꾹 누르시고, 아이고, 칼날 자르시고 팔 닿이는 데까지만 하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걸레를 한번 싹 닦아주시고 우마를 조금 옮겨서 이렇게 옮기셔서
걸레를 왜 닦는데요?
몰딩 부분에 풀이 묻어 있잖아요.
아, 풀이 묻어 있어.
예, 그걸 닦아주셔야죠.
어.
헤라로 확인하고, 여기와 여기가 단차가 생기면 안 돼요.
음.
같이 여기도 확인하시고 요렇게 요렇게 마무리 하셔야 돼요. 여기를 만약에 안 잘라주시면 계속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마를 정확하게 딱 놔서 팔이 닿이는 부분을 확인하셔야 돼요. 자, 해보실게요.